안녕, 찌빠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쌍. 헤행. 토요일이라 그냥 기분이 좋네요. 아, 오늘도 잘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 아이유님 안녕하세요. 뭐라고요, 라니요. 저 지금 실시간 켰다고 인사말한 건데요. 에? 아, 내 말 잘 안 들리시나? 음소거된 것도 아닌데. 아, 그러니까 토요일이라 기분이 좋다고요. 그리고 잘 눌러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한다고요. 이제 잘 들리세요? 저, 저기요. 지금 실시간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잠깐 꺼요. 아이고, 모르고 차단해버렸다. 야! 이거 뭐야. 분명 또 바이러스가 퍼진 게 틀림없어. 뉴스, 뉴스를 틀어보자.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김국장님 강아지 복덩이가 새끼를 낳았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강아지가 어떻게 새끼를 낳냐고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는 거죠? 뭐라고요? 그것도 모르면서 왜 뉴스를 하냐고요? 모를 수도 있지요, 허참. 그럼 지금 제가 김복동님 댁에 가서 물어보고 올까요? 뭐라고요? 그럼 지금 가서 물어보고 다시 뉴스 진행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잠시 김복동님 댁에 가야 해서 이상 지피뉴스였습니다.
액괴 바꿔고 다시 실시간에 케인집입니다. 봉구야, 윤영아, 뭐야. 너희들이 실시간 켜자마자 들어오다니. 아, 그리고 이거 지금 자연광에서 실시간 켜서 그런 거야. 평소에는 그냥 방에서 조명 아래서 실시간 켰었거든. 어때? 많이 특이해? 힝, 다들 너무 고마워. 그럼 본격적으로 플레잉 해볼게. 감상 타임. 열심 열심. 엥, 정아리? 그치, 내가 아는 우리 반 정아리 아니지? 아리가 이렇게 험한 말을 할 리가 없지. 아리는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착하고 친구들한테 의리도 있는데 당신 내 친구 아리랑 닉네임이 같은 아플라 먹죠? 당장 차단이요. 에, 서 설마. 아리야, 정말 그런 거였어?
아니야, 내가 진짜 평소에 여기저기 악플 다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일지 궁금했는데 그냥 너처럼 평범한 같은 또래였구나. 알겠어, 그냥 질투심에 한번 실수했다고 생각하고 용서해줄게. 덕분에 악플러에 대한 궁금증도 대충 풀렸으니까. 응, 그럼 어떡해. 제대로 된 사과 받아줘서 고맙다, 윤영아.
자, 자, 수업 시작되었으니 모두 자리에 앉도록.
오늘 일 교시가 사와이군. 칼책한 노트 준비.
아, 맞다. 오늘은 간단한 쪽지 시험이 있으니 책상 위에 있는 책과 노트는 모두 서랍에 넣어주도록.
엥, 오늘 시험해보신다고요? 갑자기 예고도 없이요?
간단한 쪽지 시험이라 예고도 없었겠지. 자, 지금부터 지난 시간에 배운 사회 용어 테스트가 있단다. 자, 시작.
아, 그래도 수학이 아니라 다행이다. 어디 보자. 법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법은 헌법. 자유롭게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권리는 자유권. 차별받지 않을 권리는 평등권. 오, 뭐지? 갑자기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게 바로바로 생각나네.
자, 이제 그만. 시험 결과는 점심 먹고 알려주겠어요. 그럼 다들 점심 맛있게 먹도록. 아, 배고파. 씨.
얘들아, 다들 밥 먹으러 안 가고 여기서 뭐해? 엥, 망치다니 뭘. 뭐? 내가 시험을 망쳤다고? 허참, 누가 그런 소리 하는 거야. 좀 전에 일 분도 안 돼서 끝난 시험을 보고 나보고 망쳤다니 허참 어이가 없네. 아, 몰라. 배고파. 그냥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아, 그치. 좀 까다롭긴 했는데 그래도 그냥 다 쓰긴 썼어. 에? 그건 또 무슨 말이야. 하나도 못 쓰다니. 설마 지금 나 시험 망쳤다는 헛소문이 전교생한테 다 퍼진 거임?
응, 알겠어. 아, 배고프다.
자, 다들 식사 맛있게 해지요. 그럼 아까 본 사회 쪽지 시험 성적을 발표하겠어요. 우리 반에 만점을 받은 친구가 딱 한 명 나왔네요. 모두들 크게 칭찬해주도록. 김지뽀 모두들 박수 짝짝짝짝. 잘못 말하다니. 아닌데 일 등 만점 김지뽀 다들 박수 안 치고 뭐 하는 거죠?
<gasps> 뭐야, 나 그냥 생각나는 대로 순간에 다 맞았던 거야? 끼야! 헐, 정아리 자꾸 왜 저러는 거야, 기분 나쁘게.
저저기 아리야, 김지뽀가 일 등 맞고 그리고 꼴찌는 너 정아리란다. 그, 에, 그런 말 나온 김에 정아리부터 시험지 받아갈까?
푹, 뭐야, 자기가 꼴찌 해놓고선 쌤통이다.
정아리 빨리 나오지 않고 뭐 하는 거지? 선생님 팔 떨어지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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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아리 조심해! 팍, 김지뽀 책상에 걸려 넘어지는 정아리를 안, 응. 걔 괜찮아? 다 다행이다.